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점프맵을 할 겁니다. 이 점프맵은 2단 점프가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가봅시다. 생각보다 쉬운데. 그냥 점프하는 게 더 빠르겠어. 난 점프해서 가야지. 점프. 어허, 위로 올라가시라. 아니네. 점프, 점프. 이렇게 올라가면 되죠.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면 되죠. 자, 스타짱?
응.
점프로 하면 돼, 그거는.
응?
나 올라와 있어. 응? 아니, 그거 아니야. 돈 내는 거야. 빨리 올라와. 두 번 점프할 수 있잖아. 두 번 점프로 빨리 올라오라고.
그냥, 형, 나 그냥 4개 했어, 점프.
응.
앞둘러기. 그거 계속 되지.
그렇게, 이거 계속. 점, 점. 아니. 혹. 뭐야.
네!
나도 떨어졌어. 이거 짚라인부터 시작하던데. 짚라인.
난 짚라인 안 시작하는데.
응, 알았어.
짚라인부터. 뭐야, 여기잖아, 형처럼.
띵띵.
형 있는 데 있어, 나도.
어. 어딜. 아, 여기 밟아, 밟아, 밟아.
다시 또 들어왔어.
응. 그러면 첫 번째.
오! 첫 번?
아니, 아니, 이러기 싫어, 이러기 싫다고요. 민트고요. 주황이 아니면 점프로. 아이. 응? 스타짱 왔나? 스타짱 같이 가자. 스타짱 같이 가자. 호호, 위로 올라오면 돼. 응? 보인다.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자, 가자. 뜬, 뜨드든, 뜬, 뜨, 뜨드드, 뜨드드, 뜨드드드드드드. 오케이, 밟았고. 이거 민트야. 아까 봤었어.
민트?
민트 다음에는 아까 이거 아니었으니까 이거.
햇님 떴다.
응.
민트, 그거 말고 민트. 그래, 민트. 그 다음에 연한 주황색.
주황?
응, 아니 그 연한 주황색. 아니, 연한 주황색이라고 말했잖아. 이거 진한 주황색이야. 연한 주황색은 이거라고. 빨리 와. 민트고 그 다음에 연한 주황색. 자, 그 다음엔 여기서 두 칸 점프! 에헤.
어떤 거야?
그냥 두 칸 점프해. 두 칸 점프. 형 몰라. 형 그냥 두 칸 점프했어. 오케이. 아슬아슬했다. 오케이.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오케이. 오호. 타장. 타장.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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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사장 여기 미끄럼틀 있는데?
그러네.
와. 깨꼬닥. 일어나. Oh my gosh.
나다.
거기 물 밟으면 안 돼, 다음에는.
어?
아니, 거기는 괜찮은데, 다른 데는 물 밟으면 안 돼. 아니, 물 밟으면 안 돼. 큰일 나. 땅, 나무 밟아야 돼. 큰일 나. 물 밟으면. 나 아까 떨어졌거든.
근데 나는 왜 내려가는데 안 돼.
Oh my gosh.
아, 아까 안 됐었는데.
그치? 거기선 안 돼 있는데, 다른 데는 돼. 그래서 물을 밟지 마. 오, 바나나 껍질이다.
바나나?
안녕, 바나나 껍질! 안 돼! 너무 어려워. 앞으로 가자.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점프!
뚜,
점프, 점프! 점프, 점프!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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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뭐야?
오, 너무 좋아.
포탈 있잖아. 형 포탈 있어.
그래?
응.
오, 포탈이다.
가보자. 떨어졌어?
어.
난 안 뛸 거야. 난 걸어와야지. 그래야지 깰 수 있을 것 같아서. 점프, 점프. 어? 신기한 곳으로 왔어. 자, 그럼 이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자, 그럼 이만 안녕.